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실까요? 조심하라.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조심하라입니다. 미국 링컨 대통령 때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노예 해방을 위한 남북 전쟁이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처음에 한 1년 동안은 링컨의 북군이 계속 밀렸답니다. 이기지 못하고 계속 밀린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링컨의 몸무게가 80kg에서 57kg까지 줄어들었다 그럽니다. 20kg 이상이 줄어든 것이죠. 엄청나게 마음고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북군의 승리 소식이 들려와요. 그때 링컨의 곁에 있던 참모 한 사람이 그랬답니다. 각하, 이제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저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때 링컨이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제가 염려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말이 참 마음에 울림이 되더라고요. 나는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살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질문 아니겠습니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내용이라는 것이죠.
자, 다윗은 하나님 편에 서 있기를 바랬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원수를 만났을 때에도 사울을 죽이고 고생길을 끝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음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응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고 그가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다윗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큰 죄를 짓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이 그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암몬과 전쟁 중입니다. 다윗은 이제 직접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부하들을 전쟁에 내보내고 자신은 한가로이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밧세바라는 여인을 보게 되죠. 그녀가 충성스러운 부하 장수 우리아의 아내라는 사실을 알고도 그녀를 불러와서 동침합니다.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 있는 우리아를 불러옵니다. 휴가를 주는 것이죠. 집에 가서 아내와 같이 밤을 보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아는 나의 상관과 부하들이 전쟁터에서 고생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만 집에 가서 편히 잘 수가 있는가 하면서 집에 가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런 충성스러운 부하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다윗은 자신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자 전장으로 복귀하는 우리아의 손에 그를 죽게 할 계책이 적혀있는 비밀 문서를 들려서 군사령관인 요압에게 전달하게 합니다. 싸움이 시작되거든 우리아를 최전방에 내보내고 너희들은 뒤로 물러나서 그를 죽게 만들어라. 결국 우리아는 적군의 손에 의해서 죽게 되죠. 자, 여러분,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충격을 느끼게 되는 것은 다윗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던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도 싸울 엄두를 내지 못했던 골리앗과 맞서 싸워서 이긴 믿음의 사람입니다. 수많은 시를 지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찬양의 사람이었고요. 백성들을 공의로 다스린 덕망 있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런 다윗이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충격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그랬다면 우리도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다윗 같은 사람이 기도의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이고 찬양의 사람이고 덕망 있는 지도자였던 다윗이 그런 죄를 지었다면 우리도 꼭 다윗과 같은 죄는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죄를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의 통로가 끊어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소멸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고린도전서 10장 12절의 말씀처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조심하라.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근신하라, 이 말은요, 조심하라. 따라하세요. 조심하라. 조심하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조심해야 할까? 첫째로 눈으로 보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죄는 눈으로 보는 것으로 시작했잖아요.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그 여자가 좀 이상한 여자 아니냐. 목욕을 하려면 집안에서 얌전하게 할 것이지. 그 왜 보이는 데서 목욕을 해가지고 다윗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는가? 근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아요. 밧세바가 그 얘기를 들으면 아마 억울해서 펄쩍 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의 평민들의 집은 담으로, 돌로 담을 쌓았어요. 그리고 그 담 안쪽에 좀 폐쇄된 공간이 있었는데 거기에 우물이 있었대요. 거기서 목욕을 한 거예요. 우리도 옛날에 그랬지 않습니까? 목욕 시설이 집안에 있지 않았잖아요. 마당에서 펌프질 해가지고 물 받아서 씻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랬던 거예요. 거기서 밧세바가 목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근데 다윗의 왕궁이 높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내려다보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이 우리의 뇌리에 남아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눈으로 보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예전에요, 우리나라 어느 고등학생이 교실에서 같은 반 친구를 칼로 찔러 죽이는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경찰이 조사를 해보니까 그 당시에 얘가 그 친구라는 영화를 여러 번 봤대요. 그 영화를 보면 아주 잔인하게 칼로 사람을 찔러 죽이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장면을 여러 번 보는 바람에 그 영화의 장면이 이 아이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포 영화를 보다가 자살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것을 보셔야 됩니다. 영화 한 편을 보셔도 좋은 영화를 보셔야 돼요. 요즘은 이 선정적이고 퇴폐적이고 폭력적인 영화, 요즘은 드라마도 또 동영상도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29절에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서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 너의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서 버려버려라. 그렇게 해서라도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 실제로 애꾸가 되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 정도의 마음으로 그 정도의 각오로 살라는 거예요. 실족하게 하는 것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좋은 것을 봐야 돼요. 좋은 것을. 여러분 잘 아시는 엔돌핀이라는 호르몬 있지 않습니까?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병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는 엔돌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엔돌핀보다 4000배 효과가 있는 호르몬이 있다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다이돌핀이라는 호르몬인데요. 이 다이돌핀이 언제 생기는가? 감동받을 때 생긴답니다. 감동받을 때. 그래서 아름다운 경치를 볼 때, 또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어떤 말을 듣거나 글을 읽을 때, 또 사랑을 실천할 때, 마음의 감동을 느낄 때 이 다이돌핀이라는 호르몬이 생기는데 엔돌핀의 4000배 효과가 있대요. 여러분, 좋은 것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많이 보시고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자연 많이 보시고 서로에게 감동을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가지고 있는 힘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윗은 최고 권력자였어요. 자기가 가진 힘으로 죄를 지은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그 신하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다윗의 곁에 있던 신하, 그리고 그 다윗의 비밀 지령이 적혀있는 문서를 받았던 그 요압 장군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충성스러운 부하를 죽이라고 하는 그 어명이 적힌 문서를 받았을 때 아마 요압 장군은 다윗에게 크게 실망하지 않았을까? 왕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이 하긴 했지만 다윗에 대한 존경심은 아마 사라졌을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았지만 아마 다윗의 주위 사람들은 다윗을 용서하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이처럼 힘을 가졌을 때 경거망동하면 주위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조심해야 돼요. 사무엘하 11장과 12장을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무슨 단어인가 하면 보내다라는 단어예요. 보내다. 이 물건이 아닌 사람을 보낼 수 있는 것은 힘이 있을 때 가능한 거잖아요. 다윗이 그랬다는 거예요. 부하들을 전쟁터에 보냈어요. 사람을 보내서 저 여인이 누군지 알아보게 했어요. 사람을 보내서 저 여인을 데려오게 했어요. 사람을 보내서 우리아를 오게 했어요. 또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냈어요. 힘이 있었기에 사람을 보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자신이 가진 힘을 잘못 사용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부인이 없었나요? 있었죠. 여러 명이 있었어요. 근데 아름다운 여인을 보니까 또 가지고 싶다는 욕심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인간에게는 욕심이 있는데 만족할 줄 모르는 끊임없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인간이 동물보다 못한 것 같아요. 동물은 욕심을 가지고 살지 않아요. 그죠? 맹수가 약한 짐승을 잡아먹는 것은 욕심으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 본능으로 하는 거예요. 먹고 배부르면 더 이상 사냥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약한 동물이라도 씨가 마르지 않아요. 그게 생태계의 법칙이잖아요. 약한 동물과 강한 동물이 균형을 이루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인간은 안 그래요. 먹고 배가 불렀는데도 계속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욕심을 갖는 거예요. 그 씨를 말려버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 질서, 생태계의 질서가 파괴되는 것이죠. 여러분, 현재 이 지구상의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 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생겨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욕심을 채울 수 있는 힘이 있다. 힘을 가졌다. 이것은 재앙입니다. 욕심을 내려놓을 줄 알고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힘을 가지면 선하게 사용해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데 그 욕심을 제어할 줄 모르는 사람이 힘을 갖게 되면 그 힘을 가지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 거예요. 그럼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피해를 주면서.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바울의 고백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나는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 어떻게 자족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내가 만족한다는 거예요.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은혜로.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만족이 있어야 돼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생겨나는 끊임없는 욕심을 내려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욕심 때문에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밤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가진 힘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송파교회 성도님들이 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힘 있는 분들, 그리고 높은 자리에 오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사람들을 도와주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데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진 힘을 조심하라. 자, 그리고 셋째로 안정과 번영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다윗은 그동안 전쟁에서 계속 승리했어요. 사무엘하 8장 6절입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야훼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그동안 다윗에게 패배가 없었어요. 계속해서 승리했어요. 나라가 번영했어요. 안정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빗장이 풀린 거예요. 사탄의 공격에 무방비 상태가 된 것입니다. 등 따숩고 배가 부르니까 영적인 긴장감을 놓쳐버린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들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탄의 공격에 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축복은요, 얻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힘듭니다. 축복은 얻는 것보다 지키는 게 힘들어요. 많은 사람들이 힘들 때는 하나님 간절하게 찾잖아요. 영적으로 깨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아가는데, 살만해지면, 많은 것을 가지고 원하는 일을 이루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들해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나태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복은 무엇입니까? 시편 73편 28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시편 112편 1절입니다. 같이요. 야훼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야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시편 119편 1절과 2절입니다. 같이요. 행위가 온전하여 야훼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야훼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야훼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모두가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있는 힘으로 인해서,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이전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여러분, 오래전 중세교회는 막강한 권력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교황은 왕의 권위를 뛰어넘는 그런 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황청은 아주 부요했어요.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한 번은 교황이 그 당시에 유명한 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신학자를 교황청에 초청했어요. 함께 식사를 나누고 이 교황이 이 토마스 아퀴나스를 데리고 교황청의 창고로 갑니다. 그 창고에 쌓여있는 그 많은 진귀한 물건들, 금은 보화들을 보여주면서 이런 말을 해요. 보십시오. 베드로 사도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고 했는데 이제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우리에게 은과 금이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얘기한 거예요. 그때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런 말을 했대요. 그렇습니다. 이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하던 시대도 끝났습니다. 여러분, 부요와 번영은 얻었지만 정말로 중요한 능력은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눈으로 보기에 좋은 것을 추구하게 만들어요. 진짜 복처럼 보이는 가짜 복을 추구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을 통해서 정말로 중요한 복을 놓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여러분, 돈 버는 거 중요하죠. 열심히 일해야죠. 건강 중요하죠. 열심히 운동하고 취미생활도 해야죠. 하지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신앙생활을 게을리한다면 그 사탄에게 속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그런 복들을 추구하다가 정말로 중요한 것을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편으로 생각하면 우리에게 가시가 다 있잖아요. 우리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가시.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 가시가 있다는 것이 이 은혜가 아닌가. 우리는 가시가 아프고 힘들어서 가시가 빠져버리고 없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 가시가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만들고요, 하나님을 찾게 만들고요, 이 밤에 기도하게 만들고요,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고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거하게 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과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밤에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은 다 가시가 있으신 분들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은혜예요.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이 세상의 유혹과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고 우리의 요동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 갈 때까지 항상 영적인 생명 잃어버리지 않도록 깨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말하는 거 다 듣고 계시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생각까지 다 아시죠. 우리가 행동하는 거 다 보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사는 것이 복된 삶이고 성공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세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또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그 모든 유혹 앞에서 조심하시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시고, 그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많이 악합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세상은 악했어요. 뭐 선했던 적이 있었나요? 항상 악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거기에 오염되지 말아야 돼요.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들처럼, 무슨 노래 제목 같은데요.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밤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은 항상 깨어서 승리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더욱더 귀하게 쓰임 받으시고, 환난 가운데서 또 여러분을 아프게 하는 가시로 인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만족하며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일이 잘 풀리든 그렇지 않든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이 해결이 되든 아니면 여전히 존재하든 하나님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자족하는 비결을 배워 하루하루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죄를 지었습니다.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찬양의 사람, 덕망 있는 지도자 다윗이 큰 죄를 지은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기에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하기에 항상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서 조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면서 신전의식을 가지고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중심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만족하며 살게 하시고 하루하루 이 세상과 마귀의 유혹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있는 가시로 인하여 우리가 기도합니다. 깨어서 기도합니다. 우리 마음의 간절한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이 밤에 기도할 때 성령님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는 기도요 하늘 문을 여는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